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의 영상은 에, 풍산화동 뉴스라고 풍산화동의 그 화보를 한번 이렇게 간단히 소개를 해서 올리려고요. 이월, 이월호가 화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 앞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냐고 영상에 담아 올려봅니다. 에, 앞에 보이는 그림은 이게 금화가 되겠습니다. 금화인데 이 킬로그램짜리가 되네. 이 킬로그램. 에, 이 킬로그램인데 이제 영국의 왕립조폐국 고아 탄생 이백칠십오 주년 기념화, 기념주화로 이렇게 발행을 한 건데, 이 킬로그램짜리 금화가 되겠습니다. 이 킬로그램짜리가. 가격은 안 나와 있네, 가격은. 에, 영국의 이 보고 계시는 여왕께서는 빅토리아, 빅토리아 여왕이라고 합니다. 빅토리아 여왕. 고딕 크라운이라는 이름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앞면에 보시는 건 이제 빅토리아 고딕이라는 영국 여왕이 되겠고, 뒷면에는 빅토리아 고딕이라고 하는 여왕의 고손녀가 되겠습니다. 고손녀 여기죠. 엘리자베스가 이렇게 뒷면에 나오고 그랬다고 합니다. 금방 보신 거 한 가지로. 이건 일 킬로그램, 이건, 이건 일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짜리가. 발행 수량은 이제 스무 장이라 합니다. 스무 개. 돈 많으신 분들은 이거 같은 금, 같은 값이면 이제 금화로 돼 있는 이러한 그 금을 사 모으시면 좋겠습니다. 중국 복금이라고 그래서 이제 금하고 은화가 나왔네요. 여기. 이게 모양새 이렇게 나왔네. 요것은 금이 되겠고 요건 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복금 중국의 금화 은화가 되겠습니다.
예, 은화는 사, 사만 사천 원, 요것이 얼마 되냐? 삼 위안이 되네, 삼 위안. 은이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완전 미사용. 에, 이백만 장, 발행량이 이백만 장이 발행을 했네. 삼 위안짜리 은이 구십구 점 구, 사만 사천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 요건 이제 십이 위안이 되네, 십이 위안. 이, 이십사만 이천 원이 나옵니다. 요것도 이백만 장, 이백만 장이 발행이 됐습니다. 에, 여기 역사의 신기록이라고 그래가지고 엘리자베스 이 세 즉위 칠십 년 Platinum, 필로, Platinum Jubilee라고 하는 그 은화를 이렇게 금 은화를 만들었네요. 이렇게. 여왕, 여왕의 즉위한 지가 칠십 년이 된다고 합니다. 칠십 년이. 아, 대단합니다. 극작가 몰리에르 탄생 사백 주년 기념 주화로서 이 금메달, 금메달, 금화, 은화 이렇게 발행을 했네요. 읽어봐야 알겠지만 이 사람이 극작가 몰리에르라는 사람이 탄생 사백 주년으로 이제 금화 은화를 발행했는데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인지 모르겠네. 다 읽어봐야 되겠고 그렇습니다. 극작가 몰리에르 탄생 사백 주년 기념주화. 아, 프랑스로구나. 프랑스. 프랑스 사람입니다. 조폐국에서 나왔네. 칠 점 칠팔 그램 금화가 영 점 오 그램 뭐 이렇게 많이 이제 나왔습니다. 요 밑에 건 이제 은화가 되겠습니다. 은화. 은화가 이십이 점 이 그램, 구만 삼천오백 원, 뭐 십삼만 이백 원, 십삼만 이백 원. 저는 돈이 없어서 뭐 주문을 많이 못하고 이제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금액이 작은 거, 큰 단위 한 이십만 원짜리 요 정도 그런 것만 구입을 합니다. 이게 뭐 금은 뭐 몇 억에서 뭐 몇 천만 원짜리 이렇게 해서 능력이 없어 못하고, 운하 and the Lion은 은화라고 나오고, 요런 건 이제 조그만 거는 역시 이제 엘리자베스 이 세가 되겠고, 일 파운드 내 금액은 일 파운드짜리 이십이 년 은 구십구 점 구, 삼십일 점 일 그램 프루프, 천오백 장 수량, 수량이 천오백 장이네. 십오만 사천 원 나오네. 십오만 사천 원. 여러분들 요런 거 이제 하나씩 사가지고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니까 이제 보관을 해 두시면 요, 요건 이제 영 점 오 그램 되는 금화인데 요건 십오만 사천 원 나옵니다. 이 파운드네, 이 파운드. 에, 호랑이 해도 나왔고요. 호주의 공룡 기념주화라고 저도 이제 먼저 삼 유로짜리 하나 이제 구입을 했는데, 이게 호주에서는 공룡 시리즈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해마다 아마 그게 나오는 겁니다. 그 이렇게 이제 금화가 되겠습니다. 금화. 호주의 공룡 금화 사십사만 원이 되겠는데 십 달러가 되겠습니다. 금 구십구 점 구. 무게가 얼마냐? 삼 점, 삼 점 일 그램 사십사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호주의 그 공룡 시리즈라고 해서 이렇게 발행을 해냅니다. 이렇게 해서 금, 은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건 뭐 칠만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요게 이제 요것이 이제 실물 크기, 실물 크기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위에 그 금화도 실물 크기 이렇게 나오고, 호랑이 해 기념주화 스페셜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 종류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일 년 호랑이 bullion 메달, 호랑이 지폐형 은메달, 지폐 종이돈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은으로 백 퍼센트 은일 겁니다. 이것도 은으로 십일만 원 나오네. 십일만 원. 요게 어떻게 됐냐? 대한민국 이천이십이 년 은메달, 은, 은 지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해가지고 규격이 나와 있고, 미사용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할인이 되는데, 여기 금액은 안 나와 있고 그냥 이게 <clears throat> 호랑이 해니까 그냥 이렇게 금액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폐형으로 해서 팔고 있습니다.
포의 버마크 다이아몬드 사입, 삽입, 다이아몬드 모양의 금화, 금화가 되겠습니다. 특이주화 스페셜이라고 캐나다 왕립조폐국에서 발행하는 것이 여러 종류의 이렇게 있습니다. 금화, 은화에. 요거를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 저기 저 민트 세트. 요 위에 거를 보면 이제 오 개종이 되겠네. 오 개종. 캐나다 거 되겠습니다. 탄생 축하 민트 세트라고 해가지고 이 달러 이십오 센트, 오 센트, 일 달러 십 센트, 오 개종을 묶어서 이만 사천, 이만 사천이백 원 이렇게. 요 밑에 것도 이만 사천이백 원, 캐나다 오 개종. 저는 이 캐나다 이 오 개종을 롤 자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뭐 저한테 이제 필요 없습니다. 네, 여기, 여기 오 개종이 나와 있네. 요건 전 롤 자체를 아주 박스로 요걸 구입을 했습니다. 예전에. 그래서 요건, 근데 이건 낱개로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뭐 포장이라 그래야 되나요? 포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서 파는데 삼만 오천이백 원씩, 삼만 오천이백 원. 요 수량이 나오네요. 판매 수량이 칠만 오천 세트를 발행한 곳입니다. 칠만 오천 세트. 가격은 오 종류, 다섯 개 종류 들어가서 삼만 오천이백 원씩 이렇게 팝니다. 항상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영, 영국령의 연방 국가 그 대표적인 국가가 이제 십육 개국이 된다 그러는데, 이건 카나, 캐나다 이제 그 주화가 되겠는데, 항상 그 주화에는 이렇게 저 엘리자베스 이 세의 그 얼굴이 들어가고 지폐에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금년부터는 바뀐다고 합니다. 그 지폐나 동전에 들어가는 인물이 딴 사람으로 바뀐다 그래요. 예, 오선원 씨라고 이 사람이 대표적인 그 풍산화동 양행의 대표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이것도 이제 메달 다 안 나온 걸 아마 처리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이게 주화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금, 보이시는 건 금이고 밑에는 은.
실물 크기라고 이만 이렇게 크게 나왔네요. 여기 실물 크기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요 실물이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근데 칠십칠만 원 나오네요. 은이. 무게가 얼마냐 이게. 칠십이라가 이 무게가 어디야? 무게가 안 나왔네. 키로. 일 킬로그램가 아마 되겠는데 일 킬로그램. 오십이 원짜리인데 은하고 이게. 아, 백오십 그램, 백오십. 백오십 그램짜리네요. 백오십 그램짜리. 그만은 오백십칠만 원에 나와 있네요. 이건. 발행량은 만 장을 발행을 합니다. 금화가 되겠습니다. 이건 구십구. 오백이 원짜리, 오백이 원짜리. 그래서 이렇게 화보가 이제 저한테 이게 월 화보가 이제 다달이 오는데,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에, 저의 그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게 화보를 좀 보여드리면서 대강 그냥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결혼 입학 축하에 대해서 이제 각종 모양의 이렇게 금, 은 해가지고 이렇게 이 회사에서는 이렇게 팝니다. 보신, 보이시는 곳이 다 이제 그 모양대로 해가지고 금과 은 구분해가지고 두 종류로 이렇게 결혼, 입학, 축하로 이제 이렇게 선물용으로 이렇게 해서 팝니다. 행운의 네잎 클로버 주화 컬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떻게 네잎 클로버 보시는 것도 이제 금화가 되겠습니다. 오 그램짜리네. 십일만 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발행량은 이제 만 오천 장이 발행이 되고, 에, 평창 지나갔죠. 사 주년 기념, 사 주년 기념으로 또 이렇게 발행이 돼서, 에, 연결전지나 천 원짜리, 백 원짜리 이렇게 각종 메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금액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금액표가.
온라인 옥션 상시 출품 받습니다 해놓고 박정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요것이 이제 육십 그레이딩 육십 피엠, P, 아, 피에프 육십구 등급을 맞았네. 요런 건 비쌉니다. 요거. 요게 이제 팔십이 년 아마 출시됐던 거 본데 금화가 되겠습니다. 금화. 엄청나게 비싼 그러한 그 주화가 되겠습니다. 동서양 화폐 삼백 년 즈음해서 이렇게 또 나왔네. 이렇게 주화가 헝가리, 헝가리, 헝가리의 그 민트 세트가 이렇게 나와. 헝가리의 나라 아시죠? 리버티 기념주화, 리버티 기념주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영상을 줄일게요. 별거 아니고 그런 심심할 때 보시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